SM6 2.0 LPG 장애인 SE 차량 소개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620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7년 최초 등록일 2017년 7월 7일입니다. 주행 거리 127,644km 주행하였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LPG 차량입니다. 색상 아주 인기 있는 검정색 색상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생활 스크래치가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 타이어 트레이드 약80% 이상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내 알루미늄 실 보고 계신데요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습니다 내 네, 지금 엔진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강력 추천 드리겠습니다. 대중 네, 차량 실내 사진 보고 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현재 주행 거리 12만 7 6 5 8 k m 주행하신다. LPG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 드리겠습니다. 네 운전석 열선 시트, 에코 시스템, 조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에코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조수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조수석 시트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후석 시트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핸들 보고 계신데 핸들 상태 깨끗하고요. 뭐, 크루즈 기능, 블루투스 기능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내비게이션 보고 계신데요. 내비게이션 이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뭐, 에어컨 시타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버튼 시동 차이 공간 좋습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 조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방 카메라 지원도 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토라이트, 뭐, 안개 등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자파킹 브레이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크루즈 기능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블랙박스투 채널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트렁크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많은 짐을 적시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식 2017년 최초 등록일 2017년 7월 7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LPG 차량입니다. LPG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2만 7천 6백 4 4 k 로 주행하였습니다. 특별 이력 보시면요. 침수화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변경 보시면요. 렌트 이력 있으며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도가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엔다 교환 있습니다. 운전석 뒷문 단순판금 있습니다. 운전석 뒤엔다 교환 있습니다. 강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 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채국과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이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